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오월 평가원 예시문항 삼십 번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주머니 여러분들 지금 잘 보세요. 여기 이제 있습니다. 자, 주머니 A에는 숫자 일과 이가 적혀있는 두 개의 공이 들어있고요. 주머니 B에는 숫자 삼, 사, 오가 하나씩 적혀있는 세 개의 공이 들어있습니다. 자, 다음 시행을 세 번 반복하여 확인한 세 개의 수의 평균 X바라고 했죠. 이거 우리가 이것을 이제 어, 뭐 선택해서 평균 X바라고 했으니까요. 세 번 반복해서 공 세 개 뽑았고 평균이 X바가 되었다. 그랬을 때 임의로 선택한 하나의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는, 꺼내어 공에 적혀있는 수를 확인한 후 꺼낸 주머니에 다시 넣는다. 그냥 뭐 뭡니까, 복원 추출이라고 우리가 이제 부르는 거죠. 또는 뭐 독립시행으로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자, 근데 X바가 이가 되었다 이거야. 느낌 자체는 뭐 확률 변수 문제로 포장되어 있지만 지극히 그냥 확률의 곱셈 정리 문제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요 놈은. 자, 표현 자체는 이겁니다. X바라는 게 이가 되었다. 세 번 공을 뽑아서 모두 더했다. 그거에 대한 평균이 이가 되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 X바가 이가 되었다라는 것을 어떻게 해석하는 거냐면 첫 번째 나온 숫자, 두 번째 나온 숫자, 세 번째 나온 숫자를 합해서 삼으로 나눴다. 그것이 이가 되었다. 그럼 일단은 첫 번째 나온 숫자, 두 번째 나온 숫자, 세 번째 나온 숫자의 합이 육이 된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얘를 가지고서 요 해석을 한 다음에 문제를 접근해 주셔야 돼. 근데 얘를 생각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이 문제에서는. 어때? 됐어? 그러면 나오는 숫자들 같은 경우를 보시게 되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일, 이, 삼, 사, 오 중에 나올 게 분명해. 그럼 우리는 세 수의 합이 육이 되는 상황을 먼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큰 수부터 잡아도 되고 작은 수부터 잡아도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선생님은 작은 수부터 잡을 거야. 일 한 번, 한 번, 그 다음에 뭐, 그 다음은 사가 되겠다. 그 다음 또 뭐가 있을까? 일, 이, 삼 이렇게 될 수 있겠다. 그 다음 일로 시작하는 거는 끝났다. 그럼 이로 시작하는 것은 이, 이, 이만 있겠구나. 어때요? 괜찮지? 그럼 이것이 바로 이제 뭐냐면 이 나오는 숫자 세 개들의 조합인 거예요. 여기까지가 이 문제의 첫 번째 시작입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만약에 그냥 하나하나 정해보는 건데 그냥 확률입니다. 이 x가 대신 엑스 원, 투, 쓰리 이거 지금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이제 얘네 순서는 뒤바뀔 거야. 근데 여러분들에게 선생님이 보여주고 하는 건 뭐냐면 이곳에 필요한 숫자는 일, 이, 삼, 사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이 나올 확률을 그냥 아예 계산해버리는 거야. 그럼 일이 나올 확률은 뭐냐면요. 일단 이 과정은 그냥 여기서 생각 딱 이분의 일! 이거 안 된다. 주머니는 두 개가 있습니다.
주머니 A, B 두 개 중에서 먼저 A 주머니를 선택해주고 그리고 그 안에 두 개 중에서 일이 적힌 공이 나온 거예요. 이것을 생각해줘야 돼. 주머니 선택, 공 뽑기. 자, 또 들어봐. 필요한 거는 이인데 마찬가지야. 주머니 선택, 그리고 공 뽑기 사분의 일. 바로 이렇게. 자, 또 이 번에 무엇입니까? 삼이 필요해. B 주머니 선택, 여기서는 조금 달라지죠. 세 개 중에 삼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삼분의 일이다. 그러면 삼 번이 적혀있는 공이 나올 확률은 그냥 삼분의 일이 아닌 거야. 육분의 일. 정확하게 짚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X 사까지 가야 되겠죠? 주머니 선택 사분의 일, 그래서 요놈도 육분의 일이다. 일단은 우리가 요 지점까지 얘네들을 확인을 했다면, 자, 여기까지가 그냥 모든 준비 끝난 거거든요. 물론 그냥 하나하나 맞춰서 가도 되는데 그냥 선생님이 좀 어, 계산에 좀 편리함을 위해서 그냥 구분해 놨습니다. 할 때마다 또 뭐 이거 풀 때 이렇게 하고 할 수는 없으니까. 자, 바로 갈게요. 그럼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이 수들의 조합이 일과 일과 사가 나온다. 그럼 바로 보내버립니다. 일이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인 거야. 또 사분의 일인 거고 사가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입니다. 자, 그런데 조심하셔야 돼. 그냥 큰 케이스로서 일, 일, 사를 적어준 거지. 일, 사, 일, 사, 일, 일. 이해되시죠? 어떤 건지? 바로 그거야. 그래서 곱하기 얼마? 삼이다. 요 상황이 있을 것이고요. 자, 두 번째. 그러면 일과 이와 삼이 나오는 경우는 어떻게 계산해주면 되느냐? 일이 나올 확률 사분의 일, 이가 나올 확률은 사분의 일, 마찬가지 삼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 되었고 여기서는 곱하기 얼마가 필요할까? 맞아요. 일, 이, 삼 자리 바꿈 삼 팩토리얼 육이 필요합니다. 자, 또 갈게요. 세 번째. 이제 무엇이냐? 이, 이, 이는 이가 나올 확률 사분의 일, 그 다음 사분의 일, 그 다음 사분의 일. 너는 그냥 뭐가 된다? 육십사분의 일이 되겠구나 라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삼십 번 문제는 어차피 이렇게 안 나와. <laughs> 이렇게 쉽게 안 나와요, 여러분들. 자, 대신 이곳에서는 여러분들이 이 평균에 대한, 이것이 나타내주는 평균, 세 개에 대한 평균이기 때문에 각각의 이 세 번씩 나온 이 수들의 합이 육이 된다라는 거를 캐치해주고 그런 어떤 큰 케이스를 찾아준 다음에 확률을 계산한다. 대신 여기서의 확률은 주머니를 선택하고 그 다음 공을 뽑는 거기 때문에 주머니 선택을 여러분들이 실수하는 순간 초밥되는 거예요. 아셨죠? 조심하셔야 되고. 자, 얘는 그냥 마무리 한번 지어봅시다. 선생님이 이거를 그냥 일일이 약분 안 한 이유는 뭐냐면 어, 얘는 이거예요. 다 십육 곱하기 육분의, 물론 이제 이걸 가지고서 어, 이런 거죠. 그 사, 사, 십육에다가 육을 곱하기 구십육이 되는 건가요? 네, 구십육을 쓰면 되는데 왜 저따구로 썼을까? 사실 여기서 이제 좀 계산을 편하게 하려고. 선생님 이런 계산 좋아하는 거 여러분들 알잖아. 네, 그래서 십육분의 육 하고 여기 육 썼고요. 얘는 얼마냐면 십육 곱하기 육분의 삼 이렇게 쓴 거예요. 그러면 이 세 개를 다 더할 때 얘는 얼마냐면 십육 곱하기 사분의 일 하는 거고, 요 두 놈은 십육 곱하기 육분의 바로 얼마가 된다? 구 이렇게 쓰는 계산하려고 하는 건데 그냥 통분하면 되는 거를 뭐 선생님이 힘들게 했다 보니까 이거 통분하면 되는 건데 이제. 자, 그냥 이런 것들은 그냥 여러분들 못 들은 걸로 하시고요. 통분하면 되는 문제를 가지고서 선생님이 지금 그 이 여기에서 이 분수가로 나와 있는 것들을 보고서 어, 네, 해놓고 나서 좀 여러분들에게 갑자기 급 미안해졌어. 자, 그래서 지금 잠깐 어, 삼십이분의 일 쓰고요. 이건 얼마냐면 십육분의 일 쓰고요. 이거 육십사분의 일 쓰면요. 세 개 다 가져오잖아. 이거 그냥 다 육십사로 통분되거든요. 자, <laughs> 보시게 되면 삼십이는 얼마입니까? 여기 이가 될 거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쓸게요. 십육은 뭐가 되니? 여기 사가 될 거고요. 여기 일이 되겠네요. 그럼 결론 짓게 되면은 얘는 얼마가 돼? 육십사분의 칠이다 라는 것으로 그냥 되게 쉽게 마무리되는 건데, 우리가 보통 독립시행 같은 거 계산하다 보면 마지막에 분 통분할 때 좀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대비해서 좀 묶어주는 계산으로 좀 예쁘게 해보려고 그랬는데 딱 보고 났더니 아, 뭐 굳이 다 십육, 십육 똑같이 남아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네. 어, 전 과정에 충실하시고요. 나머지 계산은 뭐 여러분들이 편하실 대로 하시고, 내가 거기까지 관여하진 않을 거지만 요 뜻에 대한 해석, 자, 요 놈에 대한 어, 요 확률에 대한 정리, 요 정도만 해주시면 뭐 충분히 해결 가능한 문제였다라고 판단이 듭니다. 삼십 번은 어차피 이렇게 안 나온다. 알겠죠? 당연히 이거보다 까다롭게 나올 거예요. 함정도 있을 거고요. 자, 그거 생각해 주세요. 예시문항이었다는 거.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